아, 유튜브에 안 올라간다고? 노래 때문에? 알겠습니다. 테란전에 투에 선가스 한다고? 그러면 그거 보여드릴게요. 테란전에 어, drop build 어때요? 드랍. 졸라 구린 빌드긴 한데 한번 써보시라는 의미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조타님 어서오세요. 조타님 어, 구독 감사합니다. 조타님 구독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주로 썼던 빌드야 이거는. 여러분들 저의 빌드예요. 저의 빌드. 제가 주로 썼던 빌드. 자, 일단은 십이 한번 하고 삼 해처리까지는 똑같아요. 구린데 왜 쓰냐면은 진짜 농담 안 하고 열 판 중에 한 판 하잖아? 그 한 판은 무조건 이겼어. 진짜로. 근데 열 판 중에 두 판을 쓰잖아? 그럼 그 두 번째 판은 무조건 쳐. 열 판 중에 한 판만 써야 돼. 아니다, 한 스무 판 중에 한 판. 어, 팔바락이다. 이런 팔바락이야. 인정? 왜냐면 드론이 갔는데 여기서 만나고 overlord로 여기 이쪽으로 오는 걸 봤잖아. 그러면 대각선 팔바락이지. 에스씨비가 두 마리 서치한다는 거는. 잠깐 말수 좀 줄이겠습니다. 팔배럭 막을 때 엘씨비 따라가지 말고 이거 벙커 깨주는 것도 좋아요. 아, 왜 이렇게 바보 같냐. 이러면, 이러면 드랍까지 안 가지 않나? 이걸 어떻게 막아? 저글링을 나와 있네. 아니, 많이 나와 있네.
자, 앞마당이 이제 올라간다는 거는 되게 가난하다는 거야. 이러면은 내가 되게 유리한 상황이라서 그냥 편하게 하면 돼요. 그냥 뭐 딱히 뭐 어려울 게 없어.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는, 이런 상황에서는 드랍이 별로 안 좋아. 그냥 뮤탈이 더 좋아. 더 안정적이야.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이럴 때는 좋은 거 하나 있어. 이렇게 내가 좀 유리하다. 그럴 때는 lurker 하세요. Lurker. Lurker 해도 괜찮아요. 이럴 때는 그냥 lurker. 아, 그냥 할까? 드랍? 그냥 해볼게 한번. 그러면 유리하니까 해볼게요. 그러면 어차피 반반해서 하기 빡세니까. 자, lair가 터지면은 투가스 타이밍은 똑같아요. 히드라덴이랑 투가스 타이밍은 히드라를 빨리 뽑아서 밖으로 내보내야 돼. 밖으로. 내 앞마당 밖으로. 그리고 barrack이 아직까지 여기 있다. 그거는 거의 웬만하면은 이거는 선악하라는 얘기야. 선 아카데미. 왜냐? 말이 안 돼. barrack이 여기 있다는 건. 뛰어서 본진으로 간 게 아니잖아. 계속 돌아가잖아. 이거 선악하야. 이거는 sunken 지어줘야 돼. 사실 빌드가 별로 안 좋은 거야 내가 지금. 선악하기 때문에 무조건 이거 밖으로 내보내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해되시나요? 선악하기 때문에 갇혀, 럴컨데 내가 서, 상대가 선악하면 갇혀있으면은 안 좋거든.
아, 좀 말렸다. 아. 중요한 건 여기서 lurker 숫자 유지해야 돼. 뽑아있죠? 여기서 lurker를 더 뽑는 게 아니야. 이해하셨나요? 럴커를 많이 뽑으면 올인이 돼버리는 거야. 럴커는 항상 여섯 개에서 뭐 일곱 개 혹은 다섯 개 정도 유지. 못 오지. 이걸 어떻게 나왔을까? 이러면 아마 뻥이, 뻥이라 생각할 수도 있어. 아니 씨, 말이 돼? 에이, 이 새끼 이거 구라치네, 이 생각할 수도 있어. 하지만 진짜죠.
바로 hive 터지면 중요한 거는 defiler를 무조건 빨리 가져가야 돼. 왜냐면은 drop을 성공해도 테란 한방병력에 막 밀리고 그런 상황이 나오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다시 또 중요한 거는 이러면서 저글링을 줄여야 돼. 저글링을 줄이고 드론을 뽑아야 돼. 아시겠죠? 어, 어 근데 drop이 꽤 늦다. 아니, 지지가 좀 늦다. 왜 지지를 안 치는 거지? 이해가 안 되네. 솔직히 좀 노잼 아니에요? drop할 때 여기서 shift, shift 이렇게 하면은 뭐 이런 건 다 아시죠?
그리고 한 번 먹으면 쓸 수 있고, Defiler 한 번씩 먹으면 한 번씩 다 쓸 수 있어. 시간 없을 때는 한 번만 먹는 것도 좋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꼭 입에 안 맞춰도 돼요. 뭔가 타이밍이 뭔가 좀 아슬아슬하다 그럴 때 그냥 한 번씩 먹고 출발해서 swarm 깔아놓고 안에서 드세요. 저거 뭐냐, consume을 말이지. 미친 새끼인가?